안녕하십니까, 강영천입니다. 오늘 스쿠버 다이빙 이야기는 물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자꾸 물에 들어갈 생각만 하지 물을 저희들 속으로 집어넣어야 한다는, 많이 넣어야 한다는 그런 걸 자꾸 잊어먹습니다. 그래서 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저희들이 물을 많이 마시면 우리 몸에 어떤 건강적인 도움이 되는지, 그래서 또 물을 많이 마셔보면 몸에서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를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한잔 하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잡아본 제목은 <clears throat> 도대체 물이 뭔지, 또 물이 우리 주위에 어떻게 존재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우리 몸 속에서 물이 부족할 때 탈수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 몸이 탈수가 되면 또 어떤 변화가 있는지, 그래서 물이 우리 몸에 건강을 유지하는데 어떤 기여를 하는지, 그래서 우리가 물을 충분히 마셨을 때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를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물은 저희들이 소위 말하는 H2O죠. 산소기 하나에 수소기 두 개가 붙어서 물이 만들어집니다. 아마 이 지구에, 어쩌면 지구 이외에도 어떤 생명체가 있다면 그 생명체는 물 때문에 존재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적어도 우리하고 같은 어떤 생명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면 그럴 것 같습니다. 저희들 지구 전체 표면적의 71%, 70에서 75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가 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구를 수억 년 전에 어떤 외계인이 와서 지구를 봤으면 아마 이거를 지구라고는 안 불렀을 것 같아요. 수구라고 불렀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이야기는 제가 자연 보호 이런 측면에서 한번 정리하고 있는 내용이 있는데 그때 한번 더 상세하게 다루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지구에 존재하고 있는 물의 96.5%, 이거는 전부 다 바닷물입니다. 즉 짠기가 짤짤 흐르는 소금물이 저희들 지구에 있는 물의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저희들 생명체는 바닷물을 먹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민물은 불과 이 지구에 존재하는 모든 물의 3.5%밖에 안 됩니다. 그럼 그 3.5%는 어떻게 존재하느냐? 호수, 강, 저 알프스나 에베레스트나 이런 데 있는 만년설들요, 빙하, 이렇게 존재합니다. 즉, 그 불과 3.5%밖에 안 되는 물도 대부분이 쓸 수 없는 형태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 물을 아껴야 됩니다. 이 이야기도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고 드리고 싶은 이야기도 많고 하지만 지금은 좀 참겠습니다. 그 대신 물이 우리 인체에는 어떤 식으로 존재하고 있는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머리끝부터 발끝까지의 모든 조직을 <clears throat> 조금 어색한 표현이지만 우리가 원심분리기로 돌려보면 찌꺼기라고 해야 되나요? 찌꺼기가 40%고 건더기가 40%고 물이 60%입니다. 우리 몸은 반 이상이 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 지구상에 존재하고 있는 생명체 중에서 물이 90%를 차지하고 있는 그런 생명체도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물도 어릴 때부터 그 다음에 노인이 되면 우리 몸을 유지하고 있는 이 물의 양이 이렇게 줄어듭니다. 애 때 많을 때, 태아 때는 90%가 물입니다. 갓 태어나면 이게 80%가 되고요. 그 다음에 나이가 들어서 구부러질 때쯤 되면 60%가 아닌 55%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물을 많이 마셔야 됩니다. 저는 아직 그만큼은 안 됐습니다만. 탈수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지구는 이렇게 됩니다. 인간의 피부도 거의 똑같은 현상을 나타냅니다. 이렇게 기근이 들어버립니다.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탈수가 되는 원인은 첫 번째는 당연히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그 다음 어떤 질환으로 혹은 어떤 약을 먹어서 우리가 이뇨제 같은 걸 잘못 먹어서 소변을 많이 본다면 당연히 탈수가 될 겁니다. 그런가 하면 장염 같은 게 왔을 때 굉장히 많은 구토, 그 다음에 설사, 여러분들 한 번씩 술 곰팡지게 드시고 화장실 뚜껑을 잡고 몇 시간씩 토하고 올라가서 <laughs> 설사하시고 한 기억이 있을 겁니다. 이때 탈수가 됩니다. 그 다음에 저희들이 이 땡볕에 다이빙 한다고 그것도 대한민국 이 8월 그 더위 속에 숯도 입고 기다리고 하다 보면 땀이 엄청납니다. 이 발한이 심해지면 그 다음에 막 땡볕에 테니스 친다고 몇 시간씩 무리하다 보면 사람이 쫙 탈수가 되어버립니다. 이 탈수가 되면 이 증상이 조금 달라집니다. 아주 어린애들은 그 입과 혀가 바짝바짝 말라옵니다. 보면 애들이 장염이 와서 열이 40도 가까이 올라가고 막 열 경련을 하고 하는 애들이 땀 흘리고 설사하고 하는 것을 빨리 병원에 데려가지 않으면 애들이 울기는 우는데 눈물이 안 나오고요. 도대체 3시간, 4시간이 돼도 기저귀에 오줌을 싸지 않습니다. 이런 걸로 어른들이 파악을 해줘야지 애를 살립니다. 그런가 하면 어른들은 첫째 목이 마르겠죠, 당연히. 그래서 압니다. 그 다음에 소변이 안 나올 거고요. 소변색이 약간 연한 노란색이 건강한 색입니다. 언제 이 소변에 대한 이야기를 역시 한번 준비하고 있습니다만, 이 소변색이 약간 검은 기를 띠기 시작하면 이거는 지금 심각한 상태입니다. 당연히 사람은 피곤해지고 현기증이 생기고 그 다음에 사람의 의식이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게 탈수가 의심될 때 저희들이 꼭 병원에 빨리 가야 되는 것. 이럴 때는 24시간 이상 설사가 지속될 때는 빨리 병원에 가야 됩니다. 제가 <clears throat> 이 말을 하면서 웃는 게, 저 자신은 집사람의 콩팥을 하나 떼서 이식을 해서 달고 사는 그런 사람입니다. 저는 사실 탈수가 되면 큰일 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도 병원에 가기 싫어하니까 제 자신이 막 병원에 안 가고 버티고 집사람한테 심하게 꾸지람 듣고 이랬던 것이 기억나서 그렇습니다. 빨리 가야 됩니다. 탈수가 24시간 이상 지속이 되면 위험합니다. 사람이. 그 다음에 당연히 불면증이 오기 시작하고 사람이 이렇게 활동을 잘 못하게 되겠죠. 소변 안 나오고요. 그 다음에 대변이 피색 혹은 짜장면색이 되는 것은 탈수가 굉장히 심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들은 빨리 본인이든 주위에 있는 분이든 다이버건 아니건 병원에 데려가야 됩니다. 탈수가 되면 몸에 어떤 합병증이 오는가? 저희들이 아마 다이빙 레스큐 과정 정도를 밟다 보면 반드시 응급처치, CPR 이런 걸 교육받습니다. 거기 보면 열피로, 열경련, 그 다음에 열사병, 이 세 가지가 정도에 따라서 나누어지는데 이게 순서대로 옵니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땀을 너무 많이 흘렸다거나 소변을 너무 많이 보게 되면 내 몸속에 필요한 전해질들, 소디움, 포타슘 이런 것들이 쭉쭉 빠져나가면서 사람이 간질 발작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것도 굉장히 위험한 상태가 될 수 있죠. 그 다음에 전체적인 혈액량이 부족할 거고요. 그래서 신부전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은 절대로 이게 탈수를 지속시켜서는 안 됩니다. 혼수 상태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반드시 이렇게 물하고 가깝게 악수하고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이 물이 우리 몸에 이렇게 건강을 돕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씩 그냥 보고 제가 물을 많이 마셨을 때 우리 몸에서 벌어지는 변화까지 말씀드릴게요. 첫째, 물을 마시면 체중이 감소합니다. 제 자신도 그런 적이 있습니다. 체중을 빼기 위해서 막 사우나를 하고 심지어 물도 안 먹고 하는 큰 실수를 저지를 수가 있습니다. 아닙니다. 물을 많이 먹어서 어느 정도 몸속에 물이 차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체중이 오히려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당연히 물이 충분하면 피로 극복에 도움이 됩니다. 노폐물들이 간으로 혹은 콩팥으로 잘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탈수되면 기분 상당히 나빠집니다. 물 마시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저는 상당히 좋아합니다. 이 물을 충분히 마셔주면 내가 운동을 더 잘하게 됩니다. 그게 근육 경련도 줄어들고요. 그 다음에 관절에 수분이 충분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움직이는 게 훨씬 더 유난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쿠버 좋아하시는 분들, 물 많이 마셔야 됩니다. 그런가 하면, 이제 나이 들어가시는 분들한테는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수분이 부족할수록 아까 땅이 갈라지는 것처럼 당연히 피부 세포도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물을 많이 마시면 이렇게 젊은, 요즘 이런 앱이 있대요. 이걸 찍어서 딸내미가 보냈습니다. 물을 먹으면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물은 식사를 하는 중간에 먹는 것보다 식사하기 전에 먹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식사 마치고 나서 조금 있다가 마셔주는 것이 오히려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식사하는 중간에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이 음식 자체가 너무 좀 중화가 된다고 하나? 이래서 영양분을 흡수하는데 조금 문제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칼슘을 좀 중화시켜서 우리 몸에 결석이 생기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 결석 중에 특히 이제 이렇게 보면 신장에 이런 돌들이 박힙니다. 그런가 하면 이런 결석은 사람들이 굉장히 배가 그것도 갑자기 아파서 배와 혹은 등짝이 아파오죠. 그런데 사진을 찍어보면 이런 돌이 보입니다. 결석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루에 물을 어느 정도 마시는 게 좋을까? 이것도 결정하는 요인 중에는 물론 체중이 많을수록 많이 마셔줘야 될 거고요. 사람이 활동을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당연히 더 많이 마셔줘야 될 겁니다. 기후가 더울 때 물론 땀이 많이 나니까 물을 마셔줘야 되겠죠. 우리가 필요한 어떤 물이 100%라고 봤을 때 80% 정도를 물로 보충해야 됩니다. 이게 물로 먹어야지. 죄송합니다.
물로 먹어야지 이런 더치 라떼 같은 걸로 먹으면 안 됩니다. 맛은 있지만. 그래서 성인 남자가 예를 들어서 한 80kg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하루에 약 3리터 많죠. 물만으로 그렇게 마십니다. 한 번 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하루에 마시는 물의 80%를 물로 먹고요. 나머지는 음식에 들어있는 수분이나 음료수로 보충하셔야 됩니다. 콜라만 계속 먹어서도 안 되겠습니다. 또 성인 남자의 경우는 약 3리터 정도의 물을 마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비슷한 이야기가 될 수도 있는데, 우리가 물을 충분하게 마셔주면 우리 몸에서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가 하면요, 변비가 줄어듭니다. 이거 힘들죠? 예. 그 다음에 아까 운동을 더 잘한다고 했던 내용과 관계되는 관절에 생기는 병이 줄어듭니다. 그 다음에 땀은 저희들 몸속에 있는 열을 발산하기 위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땀은 잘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물을 충분히 마시면 땀이 더 잘 나옵니다. 역시 탈수 예방이 될 거고요. 신장의 결석이 줄어들고요. 머리가 잘 돌아갑니다. 탈수되면 사람이 혼란스러워집니다. 운동을 더 잘한다는 말씀을 아까 드렸고 체중 감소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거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 심장이 튼튼해집니다. <clears throat> 우리 몸이 탈수가 되면 피가 온 몸으로 전달되기 위해서 굉장히 고생을 합니다. 특히 심장이 더 열심히 뛰어야 됩니다. 저희들이 열경련 혹은 열사병 이런 거 있을 때 그 증상 중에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 게 나옵니다. 이게 왜 빨라지는가 하면 산소를 몸에 충분히 보내기 위해서 부족한 수분을 많이 하기 위해서 빨리 뜁니다. 이것이 오히려 우리 몸에 더 악영향을 줄 수 있죠. 그래서 물을 충분히 마셔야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이게 저희들이 돌발성 기절이라고 하는 아직 정확하게 설명이 되지 않는 그런 병이 있기는 합니다. 그 중에서 이 탈수에 의한 돌발성 기절은 이것은 설명이 충분히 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게 syncope라 그러는데요. 어떤 아나운서가 무슨 방송을 하다가 갑자기 앞으로 푹 쓰러지는 그런 장면이 지금 유튜브에도 있습니다. 그게 기절이나 syncope 이런 식으로 쳐보면 그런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상당히 좀 중요한 게, 이게 기절이 우리가 안전한 곳에서는 하면 괜찮죠. 그러나 물에서 기절하면 좀 곤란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물을 마셔주면 우리 몸에 이렇게 좋은 효과가 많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아까 하루에 물을 성인이 2 내지 3리터 라고 했다면, 만약에 우리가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어떻게 되죠? 너무 많은 물을 섭취를 했다고 치면요, 저희 몸속에 필요한 소금기가 씻겨나가면서 저나트륨 혈증이 옵니다. 이것은 하나의 병이 됩니다. 그 다음에 내 몸속에 물이 잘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는 이뇨제의 역할을 방해하는 그런 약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중에는 스테로이드요. 우리가 벤 존슨이 서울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박탈당했던 그 약이 바로 스테로이드인데, 이 비스테로이드, 스테로이드가 아닌 소염제가 있습니다. 진통 소염제 중에 이거를 NSAID라고 하고요. 이런 약물 중에 그 다음에 아편, 항우울제 이런 데에 이 내 몸속에 액체를 저류시키는 그런 부작용이 있습니다. 병도 그런 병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콩팥이 제구실을 못하는 신장 부전, 혹은 심장이 잘 뛰어주지 못하는 심장 부전, 이런 병들도 내 몸속에 액체를 저류시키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을 너무 많이 생겨서 마셔서 생길 수 있는 문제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물을 마실 때는 소변색이 요즘에 이제 변기에다가 남자분들 제발 집에 있는 서서 보는 변기에다가 소변 보지 마십시오. 여자분들 굉장히 싫어합니다. 앉아서 보는 변기에다가 이를 보시고 내 소변 색깔이 이렇게 살짝 노란색이 되어야만 합니다. 제가 사실 소변을 사진을 하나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참았습니다.
그러면 정상입니다. 붉어도 안 되고 검어도 안 되고 너무 센 노래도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 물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제가 제목을 물 좀 드시죠 라고 했습니다. 이 사진은 옵스, 죄송합니다. 이 홍광사진이고 이렇게 다이버에게 물을 주고 있습니다. 제가 그 페이스북에 다이버 물 먹이는 다이버라고 했더니 많은 분들이 보셨는데, 이것이 진정한 버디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오늘 물 이야기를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최근에 이렇게 조금씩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그냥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필요한 자료, 질문할 내용이 있으면 보내주십시오. 성실하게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